안녕하세요. 내과 전문의 정석후입니다. 혹시 술 마신 다음날 화장실을 들락날락 하신 적 있으신가요? 아, 그냥 속이 안 좋아서 그런가 보다 하고 넘기는 분들도 많으신데요. 오늘은 술을 마신 다음날 왜 설사를 하게 되는지, 그리고 이렇게 설사를 할 때 어떻게 예방하고 그리고 대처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술은 우리 몸에서 어떻게 흡수가 될까요? 술을 마시면 알코올이 우리 입에 들어가는 순간부터 흡수가 되기 시작합니다. 이때 위에서 일부가 흡수가 되고 이후 대부분은 소장에서 빠르게 흡수가 됩니다. 그렇다면 빈속에 술을 마시게 된다면 흡수 속도가 더 빨라지고 위와 장 점막을 자극하게 됩니다. 결과적으로 장의 운동이 과도하게 빠르게 돼서 음식물이 장에서 수분을 흡수받기 전에 배출이 되게 됩니다. 그 결과 묽은 변, 즉 설사가 발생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설사는 소량의 술을 먹었을 때와 우리가 술을 많이 먹었을 때 차이가 있을까요? 당연히 술의 양에 따라서 우리의 위와 장의 반응은 다르게 나타납니다. 아주 작은 양의 술은 장운동을 빠르게 해서 설사를 유발할 수가 있습니다. 거꾸로 과도한 양의 음주는 소화 속도를 느리게 해서 변비가 생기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술을 마셨을 때 설사가 생길 수도 있고 반대로 변비가 생길 수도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기본적으로 이 술은 양에 상관없이 장 점막을 자극하고 염증을 유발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평소에 장이 예민하신 분들은 더욱더 설사가 잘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누가 더 쉽게 설사를 할 수 있을까요? 과민성 장증후군이 있는 환자들이나 또는 크론병, 궤양성 대장염 등과 같이 장질환이 있는 환자들, 그리고 불규칙한 수면 습관을 가진 분들, 예를 들면 야간 근무를 하거나 또는 올빼미족 등 경우에는 수면 부족이 우리 장을 더욱 예민하게 만들어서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술을 마시면 더 장이 잘 자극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술을 자주 마신다면 설사의 빈도도 훨씬 더 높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 술을 마신 다음날 숙취 해소를 위해서 해장국이나 아니면 이제 여러 음식들을 먹죠. 이러한 음식들이 오히려 설사를 더 유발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 술 마신 다음날 기름진 해장국이나 라면 등이 생각나실 텐데요. 이러한 기름진 음식이나 고섬유 음식도 장운동을 촉진시킵니다. 그래서 설사가 나오는 현상을 더욱더 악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특히 이미 어제 전날 술에 의해서 장이 자극된 상태에서는 이러한 해장국과 같은 음식들이 더 큰 자극이 될 수가 있어서 주의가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술 먹은 다음날 설사가 났었을 때 어떻게 해야 예방을 할 수 있을까요?
첫 번째로 충분한 물을 마시는 것입니다. 물이나 이온 음료 등 충분한 수분을 보충하는 것과 자극이 없는 음식들, 바나나나 크래커, 흰죽 등이 도움이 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술 마신 다음 날에는 카페인이나 탄산음료 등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일부 설사가 심한 환자들 같은 경우에는 지사제 복용이 필요할 수 있지만 대부분은 며칠이 지나면 좋아지기 때문에 증상이 심하지 않으시면 지사제는 먹는 것을 권장하지 않습니다. 오늘은 술 마신 다음날 설사가 발생한 현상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는데요. 우리 몸의 위와 장이 술에 의해서 스트레스를 받았다는 신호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술 마신 다음날 또는 술 마신 날 설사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술을 마시기 전에 식사를 꼭 하시고, 그리고 술 마신 다음 날은 기름진 음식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술을 마실 때는 과도한 음주를 피하시는 것이 좋고, 내 몸의 반응을 잘 살피는 것이 건강한 음주 생활의 시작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자세한 질문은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